이제, 이제 지금 녹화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이제는 다 녹화되는 거예요, 이제. 딱, 이제.
음. 우리나라 제가 신문 나오는 거 이제 이거로 검색을 하는데요. 검색을 해도 종교의 본질을 건드는 사람이 없어요. 이유가 뭘까?
이 종교는 재밌는 게 이 종교 자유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살만해. 종교 자유가 있으면.
그래요?
어, 종교 자유가 없으면 이건 골 때려. 이제 기독교 같은 경우는 종교 자유가 없어. 걔들은 종교 자유를 부르짖으면서도 종교 자유를 안 해. 지만이 맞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하나만 우기면 그건 전쟁이야. 하나만 우기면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떠올리고. 이게 모든 종교가 필요 없어. 자기 종교가 최고라 이거야. 그러고 종교 민주주의는 종교 자유가 있다는 것이 이게 따봉이거든. 근데 이제 공산주의는 종교 자유가 없어요. 거기는. 그러니까 거기는 또 힘의 논리가 또 작용을 해. 거기서는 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는 좌스럽게, 그것도 우리는 한민족, 우리는 똑똑해. 사람들이 다 알아. 자기 유전인자가 어떻게 타고 이게 지금 이제 어, 만 이천 년에 호모 사피엔스에 대한 거, 그 전에 뭐, 어, 이, 뭐 칠만 년, 이백만 년 막 나오잖아.
칠만 년 전 칠만. 칠만 년의 호모사피엔스 그때부터.
어, 어, 어.
예.
이제, 이제 최근에 여, 여, 역사적인 것은 역사가 기록된 건 만 이천 년 정도고, 그 전에 칠만 년, 십만 년도 나와.
대체적으로 그래, 대체적으로. 칠만 년 이제 호모사피엔스 그때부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예.
음, 음, 그리고 뭐, 뭐, 피타코테스, 뭐, 저저저 해갖고 가면은 옛날에 이제 이 지구별이 삼십, 뭐, 팔억 년, 사십억 년 전, 이제 지구별이 생기고 그 전에 백삼십팔억 년에 이제 빅뱅 어찌고저찌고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이 인류의 이제 이 기원, 그러면 이제 원숭이 같은 것이 이제 한 이백만 년, 삼백만 년 막 나오잖아, 이제 전에. 그래서 우리가 쭉 와서 지금 근대 인종의 가장 이제 진화된 이제 세포를 우리가 이제, 근데 지금에 와서는 그 얘기했잖아, 거기서도. 포노사피엔스. 어? 거기서, 어? 포노사피엔스라고 했잖아. 이제, 이제 변화하는 거지, 자꾸, 시대적으로. 어, 포노사피엔스. 근데 어차피 에이아이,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인간.
내가 구별을 못 하는 거야. 이것이 진짜 인간인지 에이아이인지를 모르는 거야, 이게. 구별을 못 하는 거야, 내가 내 눈으로는. 이제 그런 시대에 와 있잖아. 여기에 인간인지 로봇인지를 내가 구별을 못 한단 말이야, 내가 이제. 그런 시대에 와 있는 거야, 이제. 이제 이럴 때일수록 이제 우리는 이제 힘의 논리, 이제 에이아이가 오면 에이아이가 다 이겨버리는 거야. 이게 두드려 패는 거야. 싸움, 그 애들이 싸움 잘하지 뭐. 싸움이야 뭐 끝내주지. 힘이 안 되는 거야, 거기서 이제. 진짜 힘이 뭐냐, 이거지. 포스가 뭐냐, 이거지. 그건 거기에서는 이제 한 단계 올라가면 끼가 나와야지. 이제 끼로 이기는 거야, 끼로. 어? 끼, 끼. 그 끼가 바로 이제 에너지지, 에너지. 에너지. 이제 서양에서 얘기하는 것은 모든 걸 이제 에너지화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에너지 뭉치, 덩어리, 에너지 덩어리가 강한 에너지가 있고 약한 에너지가 있고, 이제 그걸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의 얘기니까 그건 우리가 이제 보이는 세계에서는 당연히 힘이지. 힘이 없는데, 근데 힘이 와 있는데 에이아이가 왔다 이거야. 그러면 에이아이는 힘이 안 통하는 거야. 이제 내가 아무리 해도 이거 안 통해, 나하고는. 내가 저걸 없애버릴 수가 없어. 내, 내 아날로그 몸으로서는. 그러면 내가 뭔가 무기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 이제. 뭘 하나 이제 핵폭탄을 뭐 갖고 있든지 뭘 하든지 저것보다 더 강한 걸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그게 또 이제 힘이지, 이제. 지가 가지고 있는 것이 또. 근데 하여튼 그건 어떤 보이지 않는 세계 계단 계단 차원이 있으니까 그 차원으로 우리가 가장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지금은 한 차원이지만 영 차원. 영 차원이 제일 이게 자연스러운 거야. 영 차원. 차원이 없어. 없는데 지 맘대로 변하는 거야. 지 맘대로. 이제 그런, 내가 너무 길게 얘기했다, 이거. 사 분이. 예, 하시죠.
코로나 반가운 너, 너나 함께 살, 꾹 참고 인내해.
예. 재미, 예. 어. 예.
코로나 이벤트 버전 서병가
예. 멋있다. 낭송을 너무, 음.
이천,
예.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예. 그냥 춤, 춤추며 노래하듯이 한번 해야죠. 춤추면서 노래를 하면야지. 그게 그렇게 재미없이 하면 안 돼. <laughs> 예.
코로나 반가운 너, 너나 함께 살, 꾹 참고 인내해.
예. 좋습니다. 이야, 꼭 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제목 코로나 이벤트 버전 서정가. 감사합니다.
이야, 멋있다.
이런 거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요. 왜냐면,
아니, 난 항상 그 얘기해. 사실만 얘기해라. 팩트만.
음, 그러니까 이게 썼는데, 항상 나이 차이가 있으면,
아니, 여자는 넓어지고 남자는 넓, 넓어지네.
아니, 아니, 밥 먹고 나 다 먹었어?
음, 다 먹었어.
다 먹었으면 요거 낭송해. 이제 끝내야지. 더 이상 뭐. 끝내. 요거 낭송.
그래서 사실만 갖고 알으면 돼요.
낭송하라고.
나이 먹은 사람이.
노, 노래처럼 낭송해. 멋있게.
뭐라고 나 안 보이네. 나고,
내가 했잖아. 삼각형에서 흔들어 붙었잖아.
예. 흔들어!
오케이. 가, 좋아요.
이공이공.
이공이공 좋다.
다시는 보기 싫어. 우리 뭐?
우리 살아 반성. 아, 내가 이거 우리 살아 반성.
우리, 우리 살이, 우리 살이 반성.
우리 살아. 우리 살아 반성.
우리 살이 반성.
어떻게 내가 하냐? 그 다음에 저기 제목이 뭐야? 남은 추어탕에서 거기까지 끝.
나무 추어탕에서.
어, 그러고 이제 춤 한번 딱 돌리면 끝나는 거야.
응. 오케이.
끝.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예.
나좀 계산 좀 하고.
버들잎이 눈처럼 날리는 십일월 십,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십일일을 한자로 쓰면은, 예, 선비사자가 되고 또한 흑토가 될 수 있죠. 마음 먹기에 따라서 선비되고 되고 흑토가 될 수 있는 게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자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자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찢어진 청바지를 자랑스럽게 입고 다니는 것은 일차적으로 어떤 것을 밖으로 입는 것은 좋으나 설령 그것이 어떤 사람에 의해서 버려진 물건을 그 사람이 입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입는다면 그렇지만 그게 교화의 작용에 있어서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더구나 지도자가 그러한 일을 했을 때에는 큰 문제가 된다. 따라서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서 찢어진 청바지만은 예, 자기의 예, 안으로 반성하면서 내가 이것을 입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겠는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따라 하지 않겠는가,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자원 낭비에 대한 것, 찢어진 청바지는 분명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예, 구멍구멍으로 복이 달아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확실히 인지하시고, 또한 모든 사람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설령 그것을 입었을 때에는 속으로 안으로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며, 그렇게 해서 찢어진 청바지를 될 수 있으면 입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어를 영어를 형용사화 해서 쓰는 거 생각을 해볼 일이고, 언어를 함부로 쓰지 말고 표준화하고 주체성 있는 언어를 쓰기를 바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삼 분 연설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반가워. 안녕.